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일정을 만들어놔서 또 잠을 늦게 자는 바람에 몇 시간 못 자고 일어났어요. 아침부터 머리카락을 아주 오랜만에 자르고 폴댄스도 갔다가 치과도 갈 거예요. <laughs> 집순이 특 아시죠? 한번 나가는 김에 다 해결하고 들어오기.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머리가 엄청 길고 부시시해요. 가벼워 보이게 레이어드 컷 할 거예요. 미용실 갔다가 바로 오늘은 오전 폴댄스 갈 거라서 이렇게 폴 쇼츠랑 브라탑 챙겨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귀신 같긴 하네. 엄마 따라서 홈쇼핑으로 산 그래놀라인데 되게 맛있어요. 이거 3통 샀는데 한 통 다 비우고 지금 2통째랍니다.
아, 예약 안
제가 있으니까 이거를 많이
드디어 얼굴 붓기가 좀 빠졌네요. 오늘 오전에 이렇게 머리 자르고 바로 폴댄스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커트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서 오전 폴댄스는 못 가게 됐고 이따 저녁에 가려고 합니다. 머리를 여러분 꽤 많이 잘랐어요. 지금 아주 가벼운 상태입니다. 제가 머리 숱도 많은데다가 귀찮다고 안 자르다가 막 길러가지고 이 두꺼운 집게핀을 해도 다 안 꽂혔거든요. 드디어 아주 아주 가벼워졌어요. 숱도 치고 기장도 자르고 층도 좀 많이 냈습니다. 오랜만에 나름의 헤어스타일 변화예요. 자연스럽게 흐르는 사이드 뱅까지 아주 마음에 듭니다. 머리가 너무 길고 숱이 많아도 집게로 딱 꽂았을 때 이 느낌이 안 나오거든요. 이제 나도 대충 묶을 수 있다.
해안가 걷는데 우리 갔던 데들이야 다.
나도 오늘 해안가 드라이브 했거든, 해안도로. 이렇게 점점 야유어가는 것 같고 막
이게
심란해. 힘들어? 이러면서 이렇게 계속 웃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 때문에 힘들구나라는 게 아직도 뭔가 열려있다는 느낌이 자꾸 드는 것 같아.
끝났어? 끝났어?
아!
아, 나 죽을 뻔했네. 아.
와우, 정권!
어, 미안.
와우!
미안.
해남이야?
알아, 알아.
해남이야?
조금 옛날부터 끼고 다니는 거 이거?
아니, 주희한테.
이거? 여기 좀 잘 되고 있으니까 당장 피해가서 그 설명을 이렇게 말고 이거는 사실 제 스타일도 아니고.
오늘 날씨 좋았는데 자다 일어나니까 갑자기 비가 오네요. 아이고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저녁 폴댄스 가기 전에 제가 최근에 산 옷가지 몇 벌을 좀 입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가을이라고 뭔가 새 옷들을 사고 싶어서 몇 벌 살짝 쇼핑을 했거든요. 일단 플랙에서 청바지 두 벌을 샀습니다. 약간 와이드한 핏 하나랑 스키니 느낌의 일자 바지 하나 샀어요. 요거는 레이브에서 산 티셔츠인데 여기에 청바지 같이 해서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조금 핏되는 크롭 스타일의 티셔츠를 요즘에 잘 입고 있어요. 청바지에 간편하게 코디하기가 좋아서. 오! 생각보다 예쁜데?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있네요. 단추가 원래 여기 있는데 저한테 허리가 좀 커서 허리 조절 요술 단추를 하나 달았습니다. 청바지 같은 거 약간 클 때는 이런 단추 하나 사서 달아주면 완전 간편하게 따로 줄일 필요 없이 이렇게 딱 입으면 되니까 이거 저는 완전 강추하는 아이템. 바지 핏이 생각보다 더 귀여워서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플랙 하트입니다. 하트진. <laughs> 거울이 너무 더러워. 얘는 밑위가 그리 길지 않은 타입인데요. 이런 적당한 크롭 기장 티셔츠랑 편하게 코디하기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 뒤쪽이 이렇게 좀 떠서 얘도 단추 따로 달아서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옷들은 제가 조만간 <laughs> 하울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옷 갈아입고 저녁 폴댄스 다녀올게요.
And I'm sorry I'm not perfect, but I knew that I wouldn't be. I guess it's for the best, you know the worst in me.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And I feel misunderstood, 'cause I'm trying hard to love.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 it down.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You and me, we're so lucky. Guess we're lucky. We're so free. All I know that we're lucky. Guess we're lucky. We're so free. I've been walking down the line and I gotta take time, so I better shape up.
집에 몇 년 살다 보니까 조금 지루해져서 <laughs> 저만 아는 차이로 침실이랑 작업실에 조금씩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원래는 이 자리에 책장 대신에 협탁이랑 큰 화분 하나 있었는데 책장을 일로 옮겼어요. 제가 주로 자기 전에 책을 많이 읽어서 이쪽에 있는 게 더 편하겠더라고요. 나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방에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화장대랑 드레스룸이 휑하게 보이는 게 싫어서 좀 가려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압축봉이랑 가리개 커튼 2장을 사봤어요. 채우씨!
짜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가림막 커튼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에서 봤을 때도 훨씬 깔끔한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뚫려있을 때보다 개방감은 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저분하게 막 보이는 것보단 전 이게 더 좋아요. 그리고 영상 촬영할 때도 이렇게 배경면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족스럽네요. 커튼 한 장으로도 충분히 가려지는데 주름을 좀 더 이렇게 예쁘게 많이 만들고 싶어서 일부러 두 장 사서 이렇게 반반씩 끼웠어요. 이렇게 제끼고 들어가면 됩니다. 훨씬 뭔가 정해진 메이크업 공간 같은 느낌이 나고 되게 좋네요. 분위기 있어 보인다. 좋다. 필요한 거 있으면 이렇게 야무지게 검색해서 잘 산답니다. 집에 친구나 손님 왔을 때도 화장실 갈 때든 잠옷 갈아입을 때든 좀 더 private한 느낌이고 잘 산 것 같아요. 밤에는 이런 식으로 불 다 끄고 은은하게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고 아, 예쁘다.
I'm gonna take it into my room. No.
I spoke to Lamar. I forbid him.
Old sports equipment. He never uses any of it.
감바스와 석탄튀김을 시켰습니다.
We're supposed to be a family. Stop it, Jane!
맛있겠다.
You look sad. What's wrong?
맛있겠다.
We need to talk.
Passwords to all my accounts. I spoke to Lamar. I forbid.
You think it'll be enough?
What do you mean?
Taylor was here in the house while we were out.
She's my wife and she loves me. In her way, she's just trying to protect me.
She's just never gonna get on board with the idea of you using. I can't believe you talked her out of it. That's to get rid of it. I know. That's why I have to work harder the next few days to change her mind. Raise it. As far as Rob's concerned, I could arrange some scenario, finding it in the bassinet in the park, abandoned. No one would ever have to know the truth. He's pretty banged up. He has a bad cut on his leg, but he'll recover.
I need her out of my house.
Why would I help you?
Leo, what are you doing here?
What's wrong?
자고 간식 먹었잖아. 먹었잖아.
¡Cañizo! A sus órdenes, señor. Prepare a sus hombres calando melodías. Sí, señor.
Para su cerebro está negada la idea de rescatarme.
No me
Y fue entonces cuando empecé a...
Operaciones.
Por mucho que nos ningune.
Te recuerdo que nosotros abatimos a Berlín, contrarrestando una...
Pues eso es exactamente lo que estoy haciendo.
오늘의 night care 기초템들. 일단 패드로 피부를 살살 한번 닦아내줄게요. 여러분은 환절기 되면 가장 크게 느끼는 몸의 변화가 어떤 건가요? 저는 계절이 바뀌는 시기 중에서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더운 날씨에서 선선한 날씨로 넘어갈 때 제일 변화가 큰 것 같아요. 조금 안 좋은 쪽으로. 비염도 되게 심해지고 알레르기 일어나면서 눈도 간지럽고 되게 심해지거든요. 근데 또 그러면서 같이 느껴지는 변화가 피부 변화예요. 환절기가 되면 온도랑 습도 변화 때문에 피부가 많이 예민해지고 트러블도 막 올라오거든요. 저도 여름 내내 엄청 깨끗한 피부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지금 오랜만에 약간 이렇게 트러블도 나고 지금 딱 손끝으로 느껴지는 게 피부가 좀 토돌토돌해졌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저는 진정 위주 기초로 관리를 하는 편입니다. 지금 먼저 바를 제품은 바로 요건데요. 얘는 수분 진정 토너 같은 아주 가벼운 제형이에요. 일단 발라보겠습니다. 물처럼 가볍게 흐르는 그런 제형이고요. 흡수가 되게 빨라요. 이게 잇츠스킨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감초줄렌이라는 앰플인데요. 지리산 감초 뿌리 추출물이 79%나 함유되어 있대요. 여러분은 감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나요? 저는 말로만 들어봤지 기초 화장품에서는 되게 생소한 원료라서 이 앰플 테스트해보면서 처음 접하게 됐어요. 저는 레이어링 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한 겹 더 두 번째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찾아보니까 감초가 해독작용과 진정효과에 되게 탁월한 원료라고 하더라고요. 또 캄줄렌이라고 하는 아줄렌 플러스 캐모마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민감하고 붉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수분감을 주는 제품이에요. 끈적이지 않는 가벼운 수분 앰플 같은 사용감이고 발라서 흡수시키고 나면은 쿨링감이 느껴져서 특히 저 같은 지복합성 피부 아니면 민감성 피부, 얼굴에 열감이 많은 타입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스크에 의한 피부 자극도 진정시켜줘서 요즘같이 피부 스트레스가 높아지는 환절기부터 꾸준히 사용하기 좋은 앰플입니다. 직업상 굉장히 많은 화장품들을 테스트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다양하게 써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테스트해보는 많은 제품들 중에서 괜찮은 제품들이 있으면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피부 상태에 따라서 한 번씩 바꿔가면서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또 요즘에 바르는 크림이 바로 요것입니다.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자, 환절기에는 특히 피부 장벽이 무너지기가 쉬워서 환절기에는 이렇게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크림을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에 편하게 바르기 좋은 멀티 스틱이에요. 아이크림 짜가지고 바르기 귀찮을 때는 그냥 이렇게 눈가랑 팔자, 목주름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딱 바르고 마무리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저의 최애 립밤 라브루켓 왕립밤 이거 바르고 잘 겁니다. 번들번들하니까 되게 콧물 흘리는 것 같네. 오늘은 일찍 잡니다. 안녕! 맛있는 냄새 나네. 와, 맛있겠다. <laughs> 다리를. 친구가 맛있다 그래서 산 꼬북칩.
Don't worry, Henry. I'm going to drink mine.
Oh, you excited for me? I am. Oh, that's what I was thinking.
For me? No, from you. Every gift you ever gave me, I'm returning them. Yes. The board didn't need much persuading once they knew that Carl was spreading a deadly disease.
살구야, 노 발바닥 이렇게 귀엽지? 노발 이렇게 귀엽지? 살구야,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뭐야, 이거 슬라임이야? 창문 보니까 밖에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고 다녀서 조금이라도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가자. 가자. 일로. 진짜 가을인가 봐. 발 닦고 털 말리는 살구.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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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One day everything will change.
About what her husband was up to.
Oh, we'll never know. A week later, that house burned down.
Giving you cocaine? You look terrible, by the way.
Thank you.
Passcode.
How does she have that?
I gave it to her.
So you can take away my money.
눈빛이 이상해.
둘. 자, 한 발자국만 뒤로 나오시고요.
발바닥 leg drive. 그렇지. 좋다. 힘있게 쭉 간결하게. 그렇지. 쭉. 임팩. 스터디에 막 올 거야 인테리어 같은 거 해줘야 돼요.
단단하게 잡혀요.
그렇죠. 셋.
얘를 이렇게
임팩. 넷.
그러면은 이렇게 있을 때보다 이렇게 살짝만 들어줘도
다섯. 둘. 셋. 후. 후. 여섯. 그렇지. 한 번 더, 춥다, 춥다, 한 번 더. 오케이. 팔을 구부리면은 힘이 들면 이게 왔다 갔다 해서 각이 변하더라고요.
저의 새로 바뀐 작업 공간을 공개합니다. <laughs> 원래도 이렇게 컴퓨터 두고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조금 더 가구 배치를 다르게 해서 작업 능률도 좋아지고 좋더라고요. 원래는 이 컴퓨터 의자가 창문을 마주보고 있거나 벽을 마주보고 있는 배치였는데 그게 좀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 벽을 등지고 앉을 수 있게 해놨더니 훨씬 안정감 있고 편집하고 작업할 때 좀 집중이 잘 돼요. 짜잔! 밤에 불 끄면 더 분위기 있습니다. 밤에는 불 끄고 친구가 사준 조명만 이렇게 딱 켜고 이 자리에 앉아서 음악 들으면서 편집하면 완전 기분이 쩔어요.
Talking my language, but secrets we should probably keep. Party like a freak, a celebration just to be me and you.
But do you know what the truth is? If butterflies can use their wings to turn the winter up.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43분인데 되도록 일찍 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숙면 콘텐츠를 오늘 들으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꿀잠 자세요. 안녕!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miss you kissing me like you used to, like only you do. You know the good things are never as good as the bad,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